안녕하세요. 저는 어, 올해 나이는 마흔 살이고요. 어, 여기 상민통운에서 일하고 계시는 조광우 사장님 조카 사위라고 해야 되나요?
음.
네.
<laughs> 네.
<laughs> 예, 고재형이라고 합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선탑을 거의 안 하는데 자체적으로 두 분이 하셨잖아요.
아, 네. 예.
주로 저희 이모분께서는 뭘 강조를 하셨던가요?
어, 거의 한 삼십 시간 가까이 같이 있었는데
<laughs> 네.
대부분을 사고 영상을 많이 보여주셨고요. 그냥 안전, 안전만 강조.
아, 그래요. 안전이 중요하다.
네.
어, 선탑을 한 이후에 어떤 노하우 전달 그런 게 있었나요?
네. 노트를 한 권 주셨습니다.
어떤 노트예요?
그, 일하시면서 지금까지 어느 상차지, 하차지 이런 데를 꼼꼼하게 대기하는 장소, 들어가는 입구 이런 것들을 손수 이렇게 다 써놓으신 한 진짜 어, 그 노트 한 권 정도를 다 빼곡하게 써놓으신 건데, 예, 그걸 저한테 주시면서, 예, 예, 어떻게 보면 제가 보, 보물을 받은 거죠.
와, 와. 영업 노하우 아닙니까? 영업 노하우?
예, 어, 네, 주셨습니다.
이야, 그걸 주신 거예요? 이야, 그러면 사실 뭐 저희 선배님이야 필요 없잖아. 이제 베테랑이시고 뭐 눈 감고도 다 가시는 거 필요 없으시겠지만 또 되게 귀중한 거를 주셨네요.
네, 네. 아, 한 장 한 장 봤는데, 어, 너무 그, 진짜, 정성이나, 예, 그런 게 다 담겨 있는 게 느껴져서, 예, 되게 감사했습니다.
음. 그간의 노력과, 그죠.
예, 결국엔 안전이다.
안전이다.
예, 그러니까 시간 뭐 조금 십 분, 이십 분 늦더라도 안전하게 가는 게 가장 좋다.
와, 그건 진짜 맞는 말씀이네요.
네, 네.
음.
십 분, 이십 분 빨리 가려다 오히려 더 많은 걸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비법 노트까지 듣고 실시간 핫라인까지 얻은 거잖아요.
네,
아, 진짜 행운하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이제 한번 남겨볼게요.
아, 이모부, <laughs> 사부님, 네. 어, 이제 정식적으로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일을 시작하기까지 많이 도와주시고, 항상 챙겨주시고, 계속 같이 알아봐 주시고, 어, 도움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모부가 말씀하셨던 그 안전 절대 잊지 마, 잊지 않고 안전하게 운전하면서, 어, 이모부가 가셨던 그 길을 제가 한번 폐가 되지 않게 <laughs> 이모부 이름에 또 먹칠이 되지 않게 잘하는 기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이모부? 네. 어, 자기야. 이틀 해보니까 뭐 여기 해주, 어, 연수해주신 분들이 칭찬밖에 안 하더라고. 어, 별거 아니고, 어, 별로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아. 어, 돈 많이 벌어서 다 줄 테니까 사고 싶은 거 다 사. 어, 뭐 가방도 사고, 백도 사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 응. 사랑해. 응. 안녕.